응? 아, 거기 묻은 거. 아. 또, 아. 아. 쭈누, 아. 냠냠냠냠. 아. 아. <laughs> 맛있어? 황태 미역국이야, 이거 황태 미역국. 아. 아, 여기 위로, 위로, 위로 보고. 쭈누.
앞으로 이미 나왔어.
쭈누.
목이 막 나와.
아이고, 아이고, 머리 맞았어.
쭈누.
아. 아.
아.
자. 아.
오, 엄청 맛있네.
또, 또, 아, 아, 또, 아. 쭈누, 아.
거기 주워 먹으려고.
이거 안 주워 먹어도 돼. 아, 아, 그래, 알았어.
아.